여러분, 아이고, 호우. 자, 소닉 탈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요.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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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우, 간단하네, 게임이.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, 여기서? 어, 이렇게. 띠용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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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, 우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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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어, 깜짝 놀랐잖아, 이거. 어디까지 가? 어디까지? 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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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저는 파란색 소닉. 그렇지. 파란색 소닉 갔다가, 음, 분홍색. 그렇지. 자, 동전 먹고. 뭐야, 이거 먹는 거 아니야, 이거? 자. 타! 출발, 출발. 타, 타, 타. 친구 너 타. 가자! 저건 뭘까요? 어떻게 되는 건데? 아, 여기까지. 아, 그렇게? 뭐 떨어졌어? <laughs> 야, 그렇게 당당하게 가더니 떨어지면 놀랬잖니. 우, 안돼! 아, 이거 어렵구나. 우! 우! 뭐야? 어, 깜짝이야. 자, 그 다음 내려가라는데요. 어, 내려가도 되는 건가? 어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뭐야? 와, 깜짝이야. 이건 뭔데? 아, 여기서부터는 또 장애물 달리기구나. 아, 이런 건 뭐 이제 잘하죠. 저도 이제 잘합니다. 야! 뭐야, 너는 뭔데? 괴물이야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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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거 덫인데? 아, 이거 왠지 어, 빨리 가야 되는 그런 거겠죠? 아니구나. 괜찮구나. 후! 아, 이런 거 어렵던데. 와, 여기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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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괴물의 집이, 괴물의 집. 띠리리리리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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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리리리띠. 어우, 조심히 가야겠다. 야, 하다. 저 뒤에 떨어졌어, 애들. <laughs> 이거 뭐야, 안 보이는데? 이렇게? 아, 조그맣게, 아, 흐리게 보이는구나. 좋았어. 자, 그 다음 자물쇠. 자물쇠를 지나서 이건 뭐야? 오, 너무 무서운데? 무서운데 어렵진 않아요. 살살 가면 돼. 아, 이거 이거 되게 너무 어려운 건데 이거. 아, 어떻게 가? 너 그쪽으로 가. 자, 우후, 우후. 자, 됐다. 오케이. 그 다음은 올라가서 지나가서 올라가서 지나가서 지나가서. 오, 약간 무섭다 이거. 됐다. 그렇지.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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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. <laughs> 아, 이거 살짝 무서운데? 간다! 아! 아, 이걸 다 하고 나면 또 새로운 데 가는 거구나. 아니야! 이것도 삼백 원. 그렇지. 이백오십 원 더 있어야 돼. 그렇지. 어, 이건 뭐지? 이, 어, 길. 자, 자, 집을 지어봅시다. 누르는 건 없네요. 그죠? 지금 이게 천사백 원 필요하니까. 아, 됐다. 자, 하나 더. 그 다음은 이천오백 원. 와, 이쪽은 못 짓는 거야? 이쪽은 못 짓는 거네, 아쉽게도. 음, 뭐 하나만 있어도 돼요. 하나만 있어도 우린 다 지을 수 있어요. 아싸, 돈 많이 쌓인다 이제. 천오백 원. 음, 이렇게 하면, 아, yes. 우후. <laughs> 야, 우리 집에 왜 왔어? 저리 가. 삐비비비비비비비비. 이천오백 원. 이렇게 하나 더 만들고. 삐삐삐삐삐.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 그렇지. 오지마. 나 화났다. 나 화났다고 분명히 얘기했어. 자, 그 다음에 뭐예요? 사천 원, 오백 원. 문을 만듭시다. 그렇지. 이제 함부로 못 온다 니네.
자, 천이백 원짜리 벽을 더 맞아. 그렇지. 요 반은 우리가 못하네. <laughs> 반은. <laughs> 오케이. 삼천 원. 왜 왔어? <laughs> 야, 미안하지만 좀 괴롭히고 싶다 나는. 난 부자야. 오천 원 있어. 이것도 만들 수 있어. 뭔지 모르지만. 어, 이 층! 또 왔어. 너 우리 편이야? 미안해, 우리 편인 것 같은데. 사천 원이 생겼어요. 음, 여기 또 하나 뭐 만들 게 있네? 오케이. 자, 지붕. 알았어, 너도 해. 화 안 낼게. 아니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나랑 싸울 거야? 왜 나한테 덤벼? 야, 덤벼! 우리 친하게 지내자. 너랑 나랑 한 팀인 것 같아. 알았어. 이리 와. 오케이. 오천 원 있어. 자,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또 뭐가 생겼나. 와, 또 뭐가 많이, 많구나. 라이트. 아이고, 라이트는 필요 없는데. 길 만들고. 어, 이거부터 했어야 되는구나. Dropper 삼천 원 있어야 돼. 삼천 원. 우후. 오케이, 가서 삼천 원짜리 dropper를 또 만들어야겠어요. 칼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샀다, 칼을. 오케이. 이거 사천칠백 원이나 있어야 돼? 요. 자, 모두 괴롭혀주러 가겠어. 어디야? 난 플라밍고야. 난 플라밍고라고 했어. <laughs> 미안해, 얘들아. <laughs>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아싸, 사천칠백 원. 자, 칼을 좀 듭시다. 이 칼이 이게 더 센 것 같아요, 보니까. 쇼! 쇼! 그렇지. 너 다음 얼마야? 칠천 원이나 있어야 돼?
와, 날라다니는 애들도 있구나. 슈! 뭐야? <laughs> 자, 이렇게 두 가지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다음에 여기 게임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.